안녕하세요, 소라멘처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베타 서버로 들어왔어요, 지금. 그래서 베타로 일단 만렙을 찍어놨거든요. 만렙을 찍는데 뭐 크게 오래 걸리진 않았고 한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사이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데이로는 삼 일 정도 걸렸고요. 주말 하루 포함해가지고. 근데 여러분들 아마 이번 주 금요일 이십삼 일부터 뭐 신화 패키지 구입, 구입하셨으면은 금요일 아마 금요일 오후나 뭐 오전부터 만렙을 찍으실 것 같은데, 저는 지금 여기 세트도 하나도 없고 지금 겨우 이제 오백칠십을 달성해 놓은 상태입니다. 저는 이제 보상이, 주간 보상이 수요일 날 들어오잖아요. 그래가지고 수요일 날 이제 오늘 처음으로 득한 게 육백이십삼짜리 신화 일 레벨 하나 득했고, 나머지는 다 아마 좀 뭐 노련 이하 뭐 녹템, 파템입니다. 그런데 이렇게만 해, 하더라도 여기 이제 좀 특징을 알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외국 사이트, 외국 유튜버들 이제 참고를 해갖고 보니까 뭐 크게 변화 없습니다. 폭풍정령 트리로 그냥 고정도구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방패가 없기 때문에 이 천둥의 일격 소물이 또 방패를 필요로 하더라고요. 지금 저는 지팡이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이제 빼고 하게 됐고, 그 대지의 분노도 이제 크게 어, 도움이 안 된다면은 힘의 흐름으로 바꾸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근데 취향껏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두 개는. 어쨌든 태고 파도 때문에 용암 폭발 이제 여러 바-, 가닥이 나갈 거라서 그때 이제 처음에, 어, 지진용 소용돌이를 빨리 모아주는 용도가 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폭풍의 인도자냐 선견자나 이거를 영웅 특성이 이제 중요하잖아요. 영웅 특성은 사실상 음, 진짜 별게 없습니다. 선견자 하면 그냥 딜 떨어지고요. 폭풍의 인도자 하면 딜이 확 차이 납니다. 그냥 거의 일 점 오 배? 일 점 사오 배 수준으로 어, 폭풍의 인도자가 무조건 앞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선견자는 아마도 힘들 것 같습니다. 딱 봐도 이게 내용을 대충 봐도 어, 약간 생존에 유리한 쪽으로 찍혀져 있어가지고 그냥 폭풍의 인도자만 하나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인트도 뭐 갈림길 없이 그냥 만렙 찍게 되면 이게 다 찍게 돼 있어가지고 크게 이제 혼동할 건 없고요. 다만 이제 선택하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단 두 가지. 여기 하나 이제 단일 대상 왼쪽에 있는 게, 가운데에서 왼쪽에 있는 게 단일 대상에게 적중하면은 삼십 소용돌이 생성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거는 폭풍이 두 명 이상에게 적중하면은 연쇄번개 주문이 즉시 실현되고 사십 퍼센트 추가 피해 입힙니다. 당연히 세게에서는 이게 좋겠죠. 아니, 단일에서는 이게 좋겠고. 근데 폭풍이 뭐냐면은, 폭풍은 여기에 이제 기본적으로 폭풍의 인도자를 선택을 하면은 나가는 겁니다. 번개화살이 강화된 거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번개화살이 광역으로 들어가거든요. 팔 미터 이내에 좁은 구역에. 아니, 좀 넓게 퍼지면 좋을 텐데 넓게 안 퍼지는 건 좀 아쉽지만, 어쨌든 폭풍이 두 대상에 들어가는 경우에 이제 연번이 강화가 됩니다. 그리고 사십 퍼센트나 강해지니까 당연히 여-, 세계에서는 이게 핵심, 거의 핵심에 속하는 것 같아요. 나머지, 나머지는 솔직히 그냥 뭐 크게 뭐 좋은 거 없습니다. 그냥 짜잘짜잘하고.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선택이 있는데, 자연의 보호, 입히는 피해가 십 퍼센트 감소한다. 뭐 폭풍에 적중한 대상, 그러니까 이걸 폭풍을 번개화살 강화된 걸 폭풍을 쓰면은 십 퍼센트 감소 데미지를 주는 거, 아무튼 뭐 경량의 징표 박는 거, 그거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별로 찍을 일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면은 폭풍 사용 후에 치유 파도가 즉시 실현되고 마나를 소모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생존에 좋겠죠. 아무튼 둘 다 생존인데 이거는 아마 레이드에서 좀 쓸 것 같고, 쇄도한 해류는 어, 세게해서 좀 더 유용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건 솔직히 취향껏 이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여기 오른쪽 받고 나머지 다 하나씩 찍고 본인이 직접 읽어보시면 내용을 알 겁니다. 그래서 하나는 가, 이건 가속, 이건 치타 오버, 이거는 이속 감소, 대상에 대한 이속 감소, 별 쓰잘데기 없고요. 전기 과부하 오십 퍼센트 확률, 그다음에 오십 초마다 폭풍 수호자 중첩, 이건 좀 괜찮은 것 같고, 어, 낙뢰 연쇄 번개 지진 십오 퍼센트 증가, 폭풍으로 받는 피해가 이십 퍼센트 증가. 그러니까 피리침이 이게 걸렸을 때, 이거 했을 때만 해당되겠죠. 그리고 깨어난 폭풍 마지막으로 일정 확률로 대상 가격 십일만, 세 번 효과 발동하면 번개 화살이 폭풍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삼백 소용돌이 소모할 때마다 번개 화살이 폭풍으로 대체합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순환적으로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폭풍 인도자를 찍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 주 금요일부터 뭐 하시는 분도 있고 다음 주부터 정식 오픈했을 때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아무튼 영웅 특성은 이렇게 가시면 되고, 정기 특성도 이제 정기, 어, 번개 트리, 폭풍 정령 트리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세-, 그 세트 효과는 아직 없는데 아무튼 세트 효과 부여하고 나서도 크게 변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데미지 보니까 뭐 이삼백만씩 나오더라고요. 외국 유튜버들 그런 거 보니까. 여기서 폭풍 한, 한 번 띄우는 것만 좀 살펴보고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번개화살이 좀 이제 나가고요.
근데 뭐 버프도 제대로 안 챙겼는데 일단은 지진을 써, 쓰, 썼을 때 소용돌이를 이제 삼백 이상을 소모를 해둬야 되겠죠. 삼백 이상 소모를 하면은 이제 잘 뜨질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삼백이나 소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인내심을 갖고 한번 쳐보죠. 여기도 보시면은 템이 거의 이제 쓰레, 개쓰레기임에도 불구하고 뭐 칠백만 정도, 아, 칠십, 칠십만인가요? 한글로 했을 때 칠십만 케이 정도 나오고요. 대충 기존대로 어, 여기 캐리도 이제 베타에서 이제 떴죠. 폭풍. 폭풍 읽어보면 사십만 피해를 주고, 이렇게 폭풍을 한번 때렸을 때 이게 여기서 범위 공격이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연쇄 번개가 이렇게 강해진다. 두 번. 그래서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 내부전쟁 처음 떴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기존에 이제 렙업 하시면서 폭풍 인도자 쪽으로 뭐 편하신 대로 원하신 대로 하나씩 찍은 다음에 만렙 되면 어차피 이 열 개 다 찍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선택하는 거 여기만 참고를 이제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딱히 특, 어, 이 특성에는 변화가 없을 거라는 거를 미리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뭐 시간이 좀 되시면은 베타 서버에서 조금 뭐 즐겨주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부전쟁 떴을 때 바로 저는 이제 퀘를 거의 다 외웠기 때문에 어, 루트 퀘는 이제 대장정 위주로 쭉 미시면은 거의 한 칠십팔에서 칠십칠 정도가 돼요. 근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일반 퀘를 쫙 밀어주셔야 됩니다. 근데 구렁인가 뭔가 이제 들어가는데 그것도 굉장히 좀 귀찮더라고요. 별로 어, 저, 저 입장에서는 별로 재미도 없었고. 그래서 아무튼 내부전쟁 기대 많이 하시, 해주시고, 그때 또 쐐기 뭐 고, 고단 이제 가게 되면은 영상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